안녕하세요. 마흔한 살 허지은입니다. 저는 다이어트 시작 전 칠십사 킬로그램에서 현재 육십사 킬로그램으로 십 킬로그램 감량하였습니다. 원하는 디자인의 옷을 마음 편하게 살 수 있었던 점이 가장 기뻤습니다. 주변에서는 살이 이쁘게 빠져 부럽다고 얘기해줬고 가족들은 얼굴에 혈색이 돌아 보기 좋아졌다고 칭찬해줬어요. 전신뿐만 아니라 출산 후 잘 안 빠지던 복부가 가장 많이 감량되어 만족하고 있습니다. 이터브 스파를 받으면서 전기 자극을 통해 근육 운동을 한 효과를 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체지방이 가장 많이 감량이 되어서 제일 만족스러웠습니다. 앞으로 좀 더 체중 감량을 해서 아이와 함께 커플룩을 입고 사진을 찍고 싶습니다. 다른 다이어트로 체중 감량에 실패하신 분들에게 힘들이지 않고도 할 수 있는 예신 프로그램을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. 항상 친절하게 맞이해 주시고 다이어트 성공을 위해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신 다이어트 수원점 화이팅!